안녕하세요. 박재현 쌤입니다. 오늘은 헷갈리는 띄어쓰기 두 번째 특강인데요. 두 번째 주제는 바로 형태가 같은 어미와 조사, 대와 지입니다. 연결어미로 쓰인 경우는 앞말과 붙여 써야 하고 의존명사인 경우는 앞말과 띄어 써야 하는데요. 의미로 먼저 구분해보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시는 연결어미 니은대와 의존명사 대인데요. 연결어미 니은대는 뒤에 문장을 이어주기 전에 앞에 일어난 상황을 미리 언급할 때 쓰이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면 집에 있는데 동생이 왔다. 영화가 재밌기는 한데 너무 길어. 이런 상황에서 쓰이는 니은대가 있고요. 의존명사 대는 뭐뭐하는 것, 뭐뭐하는 곳의 의미로 뒤에 조사가 결합해도 자연스러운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보자면 책을 읽는데 삼 일이 걸렸다. 갈 데가 없다. 여기서 책을 읽는 데는 책을 읽는 것이 삼 일이 걸린 거고 갈 곳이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두 번째 예시는 연결어미 니은 리을지와 의존명사 지입니다. 연결어미로 쓰인 니은 리을지는 추측이나 막연한 의문의 의미를 가진 문장과 연결될 때 쓰입니다. 첫 번째 예시는 기분이 좋은지 휘파람을 분다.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 와 같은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띄었어야 되는 의존명사 지는 시간의 경과가 나타나는 문장에서 쓰이는데요. 예를 들면 그를 만난 지도 오래되었다. 철수는 졸업한 지 삼 년이 넘었다. 와 같이 시간의 경과가 나타날 때 앞말과 띄었어야 되는 의존명사 지가 되겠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이제 형태가 같은 어미와 의존명사의 띄어쓰기를 잘 구분할 수 있겠죠? 오늘의 띄어쓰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